아, 네. 겨울도 이 추위도 이제 다시는 안 오겠죠? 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돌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별내동이고요. 방금 별내에서 별내 한 건 운행했습니다. 날씨가 좀 풀리다 싶은데 금방 또 쌀쌀해지고 날씨가 좀 그러네요. 또 오전에 비도 왔다 그래가지고 비 온 날에는 낮콜이 별로 없습니다. 저녁에 초저녁에 콜이 많죠. 대신에 다행스럽게 지금 콜들이 떴는데 뭐 한 네다섯 콜이 떴었어요. 근데 착지가 전동휠 타고 갈 만한 그런 도착지, 선호 도착지가 아니어서 안 잡았는데, 그래서 이제 별내에서 별내 가는 거 한 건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이 4시 49분, 5시가 돼가네요. 저는 이제 원래 대기하는 데로 가서 콜 대기할 거고요. 아, 오늘 목표는 전동휠 타면서 한 8시 전에 두세 콜 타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한 콜 탔고 이제 두 콜만 더 타면은 오늘 뭐 초저녁의 목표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멀리 가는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샛길로 제가 원래 대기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 위에가 외곽순환도로입니다.
와, 오늘도 콜 고르다 어두워졌네요. 아, 이런 제기랄. 네, 태릉 골프장에서 안양 가는 거 잡았습니다. 평촌 이편한 세상이네요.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콜 없네요 오늘. 비 온 다음 날에는 콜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네, 현재 시간 9시. 여기는 평촌동입니다. 평촌 이편한 세상. 네, 여기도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처음 오네요. 네, 인덕원역 근처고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백운호수 쪽이나 청계동 쪽에서 나오는 콜하고 여기 근방에 시간이 뭐 여기 바로 여기 콜밭에 떨어졌네요. 네, 여기서 내손동하고 같이 나오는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고 줄지 말고.
네, 용인 서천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그 백운호수 영상관 민물장어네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59분. 여기는 용인 서천동입니다. 네, 수원 같은 용인이죠. 여기 근처가 이제 여기가 센트럴파크인데요. 저는 영통 먹자가 바로 한 1km 정도 떨어졌으니까 영통 먹자로 이동해서 다음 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이 지금 많을 때네요. 딱 11시까지 좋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역시 콜이 많네요. 저기 동탄 북광장 쪽 위에 서구동 한림대병원 쪽에서 예, 덕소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7만원이고요. 지금 시간에가 단가가 제일 괜찮네요. 한 10시, 11시 돼가면은 콜이 많이 없으니까 단가가 그냥 쭉 빠지는데 얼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6분. 여기는 도심역 근처 한강 우성 아파트입니다. 네, 덕소고요. 와부입니다. 네, 여기가 한강변이고, 역시 콜이 없네요. <laughs> 11시 피크 시간에 덕소 오면은 좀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오늘 진짜 콜이 좀 없는 날 같은데, 저는 여기서 이제 도심역을 지나서 덕소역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1시 54분. 여기는 구리역입니다. 경의선 막차를 타고 왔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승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다리 사거리가 바로 옆에니까.
네, 여기 6단지에서 옥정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옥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뭐 1시 조금 안 돼서 도착하겠네요. 네, 현재 시간 12시 44분. 여기는 양주 옥정동 푸르지오입니다. 네, 고객분 차에 등록되어 있는 우리 집은 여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고객분이 술이 너무 많이 취하셔가지고 간신히 깨웠는데 여기가 900동대인데 500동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사를 이쪽으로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차에는 우리 집이 그 서밋 아파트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서 반대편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정신 차리시라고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차에서 그 후레쉬를 좀 켜가지고 깨워드렸는데 간신히 깨셨습니다. 네. 근데 또 문제는 또 현금을 부르셨는데 카드로 하신다 그래가지고 또 카드 번호 불러주고 주차하고 정신없네요. 네. 잠들면 안 되잖아요. 잠들면. <laughs> 많이 많이 드셨네. 네. 간신히 마무리를 했고, 네, 이제 고급 가는 거 15,000원짜리 떠 있는데, 삼숭동 15,000원. 저는 그래서 옥정 먹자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나가는 길인가 본데요. 아, 네. 우리 고읍동 사시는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옥정동에서 30분을 죽었네요. 별내동 가는 걸 잡았는데 그 고객분이 잘못 불렀다고 의정부라고 하면서 취소를 하신다고 그러시네요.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취소하신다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았는데 35,000원 별내동 취소하신다 그래가지고 또 기다려야 되네. 별내동 가는 거 딱 잡았으면은 오늘 목표 달성하는 건데, 아, 아쉽네요. 지금 1시 59분이고요. 2시 10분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휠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읍동으로 해서 의정부, 네, 중랑천이죠. 네, 의정부 신곡동 가는 게 13,000원 빠지는 거 보고 그냥 2시 13분, 아, 네. 전동일 타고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해가지고 가가지고 어떻게 여성분인데, 아, 그냥 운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한 잔 더 하고 나중에 부를 수도 있는데 모르죠. 뭐 자고 갈지 뭐. 네. 아, 아쉽다. 아, 오늘이죠. 네, 오늘 집에 채권자가 여행을 갑니다. 해외여행을 갑니다. 저희 딸하고 그 외국에 있는 친척한테 여행을 가는데요. 드디어 프리입니다. 프리. 예. 아, 이제 매일 주던 돈을 당분간 안 줘도 되니까. <laughs> 예, 자유입니다. 자유. 네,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 출차할 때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우, 추워. 와, 엄청 춥습니다. 어우.